안녕하세요. 뷰티 크리에이터 나리입니다. 오늘은 원진의 물폭탄 세트입니다. 워터밤 마스크팩이에요. 이 원진에서 이게 대표 상품이죠.
네네.
직원분들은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이 뭐예요?
물폭탄 마스크팩은 없어서 못 팔아요.
헉, 진짜요?
직원들, 네, 고객님들한테 나가야 돼서 직원분들은 좀 그 이후에.
이거? 음, one step, two step, three step까지 한 번에 이게 케어가 되는 제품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. 출장 갈 때 진짜 이렇게 파우치에다가 몇 장 그냥 챙겨가면 너무 좋잖아요. 이렇게 점선이 있어요. 이렇게 다 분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일째는 moist 토너래요. 미백 비타민을 일단 쑥쑥쑥 주는 제품이고요. 이 단계는요, 리프팅 앰플이래요. 물처럼 발리는데 수분 폭탄인 것 같아요.
이것만 해도 엄청 촉촉하죠.
<laughs> 네, 이 수분 폭탄 팩을 시트 자체가 약간 투명한 느낌이에요.
팩. 시스루.
오, 시스루. 오늘 시스루 입었는데.
어, 네. 얇으니까 밀착이 돼서 이 앰플을 피부 속으로 쏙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죠.
네. 십 분 동안 붙여도 피부가 숨을 쉬어서 그런지 저처럼 두꺼운 시트 발랐을 때 간질간질 하셨던 분들한테 진짜 딱 적합해요. 이렇게 빨아내면 더 촉촉하죠?
오, 시원해요.
그죠? 굉장히 촉촉함이 오래도록 남더라고요. 물폭탄이긴 한데 미백이랑 주름 이중 기능성이래요. 우리 이십 분 동안 이제 기다렸잖아요. 한번 밑에서부터 떼볼까요? 어? 이 광채 두드려주면서
물에 팍 담갔다가 나온 것 같아요.
네. 오, 짝짝꿍 제품 워터밤 크림. 이렇게 약간 이 탱글탱글한 제형이에요. 바르니까 약간 젤 타입처럼 발려요.
되게 가볍게 발리죠.
네. 마무리가 되게 촉촉하게 되니까 이 워터밤 크림 한번 발라볼게요. 듬뿍 드릴게요.
음.
<laughs> 이게 사실 제가 화장을 얇게 했잖아요. 했는데도 메이크업이 밀리지가 않는 느낌이에요. 되게 좋네요. 가볍게 발리는 것 같아요. 짠! <laughs> 완성! 이 수분크림은 진짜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크림이겠다 싶었어요. 이렇게 촉촉하게 한번 써보세요.
물폭탄.
추천합니다.
물폭탄.
놔주세요. 와! 안녕.